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근데 아까 걔 뭐, 뭐 들고 그 이상한 뭐 뛰어가는데 봤어요? 저로 갔다고요? 저기요? 저기요? 한번 가볼게요. 야, 같이. 야, 근데 데리고 왔어요, 여러분. 얘가 말썽쟁이가 됐다. 아, 왜? 니 뽑기, 아니, 니 그거 나랑 같이 먹는다 했잖아. 그 뽑기에서 뽑아. 저 뭐야? 저게, 음, 그게 무료 뽑기라는데? 그렇나? 무료 뽑기 세상에 없는데. 나는 파란색 뽑아볼까? 어, 그래, 파란색 뽑아봐야겠다. 뽑아볼게. 내가 이, 이게 안 나오네, 잘. 어, 내가 노란색이 나왔는데? 이쁜 색. 그러면 이쁜 색이 나왔어. 열어볼까? 이렇게 열어봤어. 어? 이런, 여러분, 이런 외계인들이 나왔어요. 외계인. 외계인. 네, 보이시죠? 네. 그리고 저 파란, 저, 또 핑크색 뽑아야지 나와. 어. 나, 이거, 이거 이상하네. 그렇게 다 뽑아가지고, 어디 싹 쓸어서 다 뽑아갈까? 아니야, 이거 한 번만 뽑아야 돼. 저, 저 아저씨가 지켜보고 있잖아. 여기. 잠시만요. 아! 저 아저씨가 좀 두드려 패. 이 아저씨가 좀 두드려 패가 좀 존나 못되나. 아, 맞다. 그럼 죄송합니다. 저 넣을게요. 그래, 얘는 고맙단다. 내가 새로운 거 좀 들고 가볼게. 내가 새로운 뽑기 가게에 출시했거든. 그래서 내가 한번 그거 좀 가져와 볼게. 어? 어, 그렇구나. 그럼 우리는 그동안 뭐 할 거면요? 저, 이 템템버리 너무 멋져요. 근사하잖아요? 여자친구. 어, 가수 이름 여자친구. 응. 그럼 이거 갖고 놀자. 나왔어.
어! 우와! 저저 봐봐. 와, 저저 봐봐라. 저거 저 왜 이렇게 뽑기가 저 지우개 뽑기야. 와, 저, 저거 진짜 저거네. 이거 맛있는 거 많이 들었다. 자, 여기 놔둬놓을게요. 그럼 저는 이만 저기서 지키고 있을 거예요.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거 뭘 해야 되나요? 여러분들이 한번 재밌게 뽑아보세요. 근데 오백 원이 필요하네요. 오백 원 저 있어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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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있어요. 저, 저, 저 있어요. 저, 저, 저 있어요. 잠깐만요. 네, 해볼게요. 여기 오백 원 동전인데요. 여기 오백 원 동전이요. 이거 오백 원 동전. 그럼 제가 한번, 한번 뽑기를 해볼게요. 여기 이렇게 딱 넣고 뽑아주세요. <laughs> 네. 그치. 아, 한 개 뽑았다. 아, 이게 뭐지? 이게 어, 맛있는 딸기가 나왔네요. 먹어볼게요. 야, 너무 맛있어. 이거 처음 먹어봤어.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봤는데. 똑같이. 이거 뽑아봐. 내가 오백 원 줄게. 오백 원 나 참 많아. 잠깐만요. 됐어요. 네, 잠시만 이거 썼자. 이거 오백 원. 아, 그거 오백 원. 자, 그 펌프 아저씨도 한번 뽑아보세요. 어, 그래, 고맙다. 그럼 나는 이거 지우개 뭐, 나는 레몬 좋아하거든? 나 지우개 <laughs> 레몬 먹을 거야. 안 나오면 내가 이거 확 깨버릴 거야. 자, 이거 넣고. 자, 돌려주세요. 이게 안 돌려지네. <laughs> 야, 야, 나오렴. 뭐가 나왔을까요? 과연 두구두구. 어, 내가 좋아하는 레몬 나왔다. 이거 레몬. <laughs> 얌얌얌. <laughs> 너무 맛있다. <laughs> 너무 맛있어. 야, 나도 좀 뽑아보자. 비켜봐, 나. 이거, 이거 봐봐, 이거. 이거, <laughs> 이거 먹으면 안 돼. 이거 동전이야. 이거 복제카드야, 복제카드. 동전처럼 생겼지만 카드예요.
네, 한번 넣어볼게요. 내 거는 거북이 지우개 나왔으면 좋겠다. 응? 하여튼 모양 지우개인데, 어, 이거는 앵그리버드 지우개인가? 하여튼 별로예요. 네. 아, 이제 좀 그만하자. 탱탱볼이 이제 그만하자고 안녕합시다라고 하네요. 여러분 다 인사합시다. 자, 다 쓰세요. 특별 인사. 다음에 또 만나요. <laughs> 지도 어, 어, 여러분, 저 저희들과 많이 놀아주셔서 고맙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드릴게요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